좋아요. 여기 부식의 저주 Curse of Corrosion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마그 유적 마법 부여에서 장비 열화를 유발하는 저주입니다. 피해를 받을 때 갑옷과 다른 영향받은 장비의 마모를 가속화하여 부식 효과를 시뮬레이션하고 내구도를 빠르게 감소시킵니다. 지속적으로 타격을 받는 플레이어들에게 특히 불리하게 작용하여 영향받은 장비를 더 자주 수리하거나 교체해야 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다른 저주들처럼 이것도 선택을 강요합니다. 부식에 영향받는 좋은 능력치의 장비를 임시로 쓸지 아니면 더 안정적인 대안을 선택할지. 장시간 전투나 보스전에서는 부식의 저주가 있는 핵심 방어구 사용을 피하고 가능하면 일시적 사용이나 자주 교체할 수 있는 상황에만 사용하세요. 또한 여기에는 물속에 있을 때 사용자에게 피해를 준다고도 나와 있습니다. 네, 그러니 이 점을 꼭 명심하세요.